네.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레콜님
일로 오시죠, 일로 오시죠.
여러분들.
별풍선 30.
오늘 또 제가 분명 6시까지 모이라 했거든요?
6시까지.
근데 야망 있는 여자 한 명이 <laughs>
<laughs> 그, 봉준이가 뭐라 했죠? 나 못 봤어, 그때.
아, 우결 한번 하면 좋겠다.
너 잘 걸렸다.
<laughs>
나 그 음흉한 눈빛을 봤어.
<laughs> 아, 너 잘 걸렸다. 아, 오늘 또 유독 이쁘게 하고 왔네.
형님은 약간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어제랑 다르게.
나 원래 키 163 이상. 키 몇?
어? 68인데?
어?
<laughs> 68인데?
아, 그래? <laughs> 일단 그 하네.
아, 또 있어요?
합격.
그리고 약간 그런 걸 좋아해. 문신. <laughs> 섹시한 느낌.
오히려 좀 센 이미지.
약간.
문신 없는 걸로 아는데?
눈썹 문신 있습니다.
<laughs>
인정.
<laughs> 눈썹 문신.
<laughs> 인정. 좋습니다.
근데 형님 손이 엄청 크네요.
나 손발 다 크지.
손 커요?
나 손 큰 사람 좋아해.
어?
한번 손
해도 되나?
<laughs> 근데 제가 손이 커요. 어?
와.
<laughs> 아니야, 뭐 컨셉에 맞춰준 거야.
아, 형! 아, 형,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컨셉에 맞춰준 거야.
아이, 뭐야, 깜짝 놀랐잖아, 나 지금.
아니, 컨셉에 맞춰준 거야.
아, 나 깜짝 놀랐네, 진짜로.
컨셉에. 네.
되기 때문에.
근데 이게 두 분한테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집이 좀 어떤가요? 아니, 어떤 애가 이런 말을 했더라고. 갑자기 오늘 우리 집으로 오기로 했잖아. 그러니까 뭐 던전 체험 간다. <laughs> 진짜 어떤 혐아기 같은 애가 그런 멘트를 치더라고.
아,
아, 얘 또 공지 썼어? 뭐라 썼어요, 여러분들?
뭐야?
와!
얘 봐라 진짜.
아니, 이 새끼 컨셉 미쳤어, 진짜로.
아, 나 진짜 나 죽이고 싶다 진짜.
아, 미쳤나봐.
아, 진짜 도라이 아니야?
컨셉 너무 심해, 이거.
아, 이거는 너무 오바지
아, 과해.
아,
여러분들. 지금 들쑥날쑥 잘하는 거 보세요, 둘 다.
아.
오디오 폭발했어 오늘은.
안 되겠다. 자리 바꾸죠. 아, 전 왼쪽 얼굴이 잘 나와서.
아, 근데 우정이가 너 원래 근데 패션이 어때, 우정아?
저요? 저 완전 추리닝.
아, 추리닝 유저.
어.
그런 거 좋아요? 좀 편한 복장? 아니면 좀 확 꾸미는 사람을 좀 좋아해요?
나는 만약에 여자친구 생기잖아? 집 밖에 나가본 적이 없어. 그냥 영화관 집, 영화관 집.
아, 집 데이트.
요즘 영화도 집에서 볼 수 있는데.
아!
아, 얘 봐라. 마음 단단히 먹고 왔네, 오늘?
와! 우정아!
이거 봐.
이렇게 할 수 있잖아!
아, 진짜. 그래, 토크하는 김에 그러면 이것도 물어볼게. 우정이는 그럼 이상형 뭔데?
아, 좋다.
저 자상한 사람.
아, 자상맨.
그리고 또 뭐 있어? 좀 디테일하게.
나는 자기 일을 하고 잘하는 사람.
형은 딱 요즘 엄청 열심히 공지도 2개나 써, 하루에.
아, 저번에 보니까 시청자 수도 되게 많더라고.
아니, 근데 이게 5연속 아프리카TV 대상 후보에 오른 나를 저격하는 멘트 같은데 거의? 아니, 여러분들? 방금 트로피 보고 눈을 못
5년 연속이요?
<laughs> 아, 근데 그거는 저도 눈을 못 뗐어요.
떼더라고요, 여러분들.
아, 너무 멋있던데?
너무 신기했어요.
근데 이런 말 해도 돼, 우정아?
뭐예요?
그 우정이가 실물이 좀 이쁘더라고, 근데.
아니 아 진짜 우정이가 실물이 더 괜찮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캠보다 괜찮더라고.
아, 근데 감사하게도 이게 뭐 제가 어결 막 자꾸 하려 하는 건 아닌데 이상형이 어느 정도 이렇게 일맥상통하네요, 둘이.
아니, 우정이가 진짜 괜찮던데. 아니, 그리고 갬방할 때도 갬방을 진짜 잘하더라.
아, 좀 이따 술 좀 들어가면 앙카 한번 제가 시키겠습니다.
아, 옷 잘 입고 왔다.
네, 오늘 또
우리 안 쳐다봤으면 좋겠는데?
아, 우리 안 쳐다볼게.
그냥 안 쳐다볼게.
안 볼게, 안 볼게.
오!
야! 야!
이사님, 근데 자세가 너무
너무 공손하신 거 아니에요, 진짜?
이제 오는 애들 한 명씩 불러볼까?
아, 좋죠.
애들이 아마 있을 오케이, 오케이.
아, 한 명씩 데리고 오겠습니다.
원래 이사님도 써도 된다 했는데 저희가
아, 이거
아, 안 나가고 꿀빤 게 더 좋지.
뭐야?
아, 솔직하다. 어?
미친놈이야 이거.
아, 너 뭐 하는 거야?
오늘은 냄새가 안 나네요. 이거 써서 그런가?
아, 좀. 아, 혐아가 왜 그래?
오늘 향긋하지?
향긋한데?
야, 그건 또 어디서 샀어, 저거는 또.
아무 냄새 안 나.
아니, 오빠 집 다음에 치워주려고 방역용품 다 샀어요.
안 돼, 그거 내가 치워야 돼.
와, 아, 그,
야, 너 코인 뺏지 마.
안 돼.
아, 혐아기 너무 과하다, 과해.
뭘 과해요. 뭘 과해. 다음에 오빠 치워주려고 하는 거지.
애들이 다 지금 들숨날숨 호흡 잘하고 있는 거 봐.
오늘은 좀 신경 쓴 것 같아.
아, 그래?
난 이거 빼고 올게요.
예. 아, 이상한 컨셉 잡고 왔어.
아, 그냥 그 꺼져 그대로.
저게 집에 왜 있는 거야?
아, 다 와 있어요. 이제 다 왔고. 아, 들어오세요.
유나야.
아, 오셨구만요.
유나 오늘 뭐야, 아련한.
안녕하세요. 저 이사님, 근데 그 집에서 냄새가 난다고 제가 들어가지고 이거 사왔거든요.
와!
아니, 근데 진짜
양키 캔.
와, 근데 센스 봐라.
캔들.
잠깐만. 너는 뭐야?
형.
<laughs> 아, 장난.
캔들 하시라고. 이게 냄새 잡는데 좋대요.
아, 야, 마음만 오면 되지 뭐 이런 걸 또 선물하고 그래.
맞아, 맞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잠깐만, 타겟 바꿔야겠다.
아! 와, 동아줄 넘어갔다.
아, 어떡하냐, 나.
오늘 하는 거 봐야 됩니다.
오늘 열심히 한다.
착하구나.
이제부터 열심히 한다.
나는 난 괜찮아.
욕심 없어?
왜 이렇게 빨리 포기해?
동아줄 왜?
나는 괜찮아.
근데
괜찮다. 다른 애들도 오라고 해.
아, 들어오세요, 다들 이제.
근데 우리 집은 좀 좁아서 다닥다닥 붙어야 돼.
내가 자리 비켜줄게.
Hi, 아, 우리 러항이 어서 오고.
거기 안녕하세요.
와, 민심 투표 2등에 러항이.
야, 민심 투표 아니고 전체 2등.
아, 전체.
정정.
전체.
줄 서, 줄 서.
아, 다뿌님.
왔어?
다뿌님한테 인사 다들 하죠.
다뿌 어서 오고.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어제 잘 잤니, 다뿌야?
<laughs> 오늘 나를 위로해주려고 모인 자리 맞지?
<laughs> 아이고, 눈빛이 퉁퉁 불었네.
제가 부른 게스트 BJ 다뿌님.
아, 우리 다뿌님 실물이
무엔터 분들 맞으세요?
아, 네.
맞아요. 롤을 주로 하고 있는.
네, 의자 하나씩.
오케이.
게임 BJ시구나.
네, 겜비.
여기 룰루.
야, 근데 제일 빨리 온 고토 좀 챙겨줘.
아, 고토.
그래, 고토야, 약속된 플레이 가자 오늘. 혼 좀 내줘.
뭐?
<laughs>
또
감정 몰입했다.
부끄러워. 아, 여기야?
아, 저 왜 이래?
아, 근데 저는 좀 이런 생각, 유나는 좀 어떻게 생각해? 남녀 사이 친구는 없다 그런 주의 있잖아.
아, 근데 이게 그게 있어요. 봐봐요. 그냥 뭐 술자리에서 만난 친구면 그럴 수 있어.
맞아요, 맞아.
근데 이게 그 역사가 그러니까 무조건 친구일 수밖에 없는.
그 역사를
아니야, 근데 역사를 다 알아도 만나는 사람들이 얼마나
친구가 아닐 수가 없는.
아, 근데 저는 절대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그 스토리를 아시는 분들은 저한테 절대 그런 말을 못 해요. 절대로.
맞아요, 맞아요.
예.
절대 못해요.
절대 못 하고.
아무도 의심 안 하고.
아니, 봉 사장님도 친구 아니었어요?
맞지.
아, 봉오리.
그 커플은 근데 내가 이어준 거야.
아, 진짜요?
봉오리 커플. 내가 빌드 짜줬거든, 고백 빌드.
아, 진짜요?
그대로 써먹어서 바로 사귀었잖아. 여러분 인정?
형.
어?
형은 제가 짜줄게요.
<laughs> 아, 그래?
제가 좋아하는 걸 잘 아니까?
근데 믿을 수 있겠다.
아, 그죠.
Believe.
양념 전문이에요.
누나 앉아, 앉아.
네네.
다른 애들도 오라고 해.
아, 들어오세요, 다들 이제.
근데 우리 집은.